애시당초.
아 싫어!
친구들이랑 있습니다 여기.
멍지 뭉친 거 아니야?
오! 카메라 키면 경직돼. 아, 너무 좋네요.
야, 몰래 찍어줘.
헤어랑 바디. 바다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유미야, 너 바다랑 되게 잘 어울린다 오늘. <laughs> 색깔이 짱이야. <laughs> 예쁘지? 와, 야, 진짜 예쁘다.
야, 미쳤다.
진짜 예쁘다.
나 좀 찍어줘.
아,
아, 너무 예뻐. 얘들아, 너네 거기 있어봐. 여기 너무 예뻐. 이렇게.
저분들한테 한
어, 말할게. 너 여기 너 가. 아, 너무 예뻐. 미쳤다. 야, 미쳤어. 찍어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윤지.
예?
나 둘 들어가줘야겠다, 얘들아.
예, 숙소님 갈게요.
어?
오.
윤진이 너도 가봐.
우리 넷이 이쁘다 찍고 싶은데.
자, 여기 한번 봐줘. 영상.
어, 어떻게 하고 있으면 돼?
그냥 인사해주면 돼. 안녕! <laughs>
얘들아, 예쁘지?
어.
올린 거 봤어?
어, 봤어. 가져왔어.
오케이, 볼게.
예쁠 때다, 그지? 우리 예쁠 때다, 그지?
좋다. 윤지곤지. <laughs> 왜 웃냐고.
썸네일, 썸네일.
윤지 곤지.
아, 잠깐만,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줘.
<laughs>
개웃겨.
윤지곤지. 앙.
아씨, 왜 저래?
<laughs> 킹 받지?
아, 킹받아.
<laughs>
뭐야?
나도 안 했어.
아, 윤지곤지 잘렸어.
잘랐어?
<laughs> 잠깐만, 윤지야.
응.
윤지곤지 해줘. 알겠지?
어, 아, 다시 해보자고?
어, 썸네일 따는 거예요.
오케이.
소리가 이제 없다.
Hi, 윤지곤지. 앙. <laughs> 으, 싫어. 으.
이게 다들 이제 숙독이 된 거야, 이게.
야, 인사 이걸로 해야겠다, 이제.
아, 어, 좋다, 좋다.
윤지 곤지.
지건디, 앙.
얘들아, 여기 봐봐. 윤지야, 저거 찍고 있는 거야?
어.
아.
다녀오셨어요.
아버지 왔다.
맥주로 다시 시작할까? 어떡해?
조금씩 먹고 와인 먹을까?
그래.
냄새 맛있어.
이거 찍히는 거야, 윤지야?
어,
찍고 있어.
어, 너무 사실적으로 나와.
이거 왜?
하기 전에 어디서 찍어 예쁘지? 여기서 찍어 예쁜가?
사진?
아니면 오늘 참 예쁘다 그대 밑에 쓰다가.
아니 싫어.
아, 진짜 웃겨.
아 싫어. 나 여기 그냥 여기 앉아 있을래.
아니면 컨텐츠고 아, 나 여기 앉아 있을래.
흰색 바다. 아, 나 여기 앉아 있을래. 야, 아니면은 나 자연스러운 거 좋아해. 야, 아니면은 아 싫어. 야, 컨텐츠 컨텐츠고 이 흰색 벽 어때? 야, 컨텐츠고 이 흰색 벽 어때? 컨텐츠. 아 싫어. 나 그냥 여기.
저기 저기서 아, 김유미 개 싫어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나 여기. 나 그냥 여기 할래. 아 싫어. 야.
야, 진짜 뭐하냐?
뭐, 뭐야 뭐야?
아, 김지선이 불렀어. 김지선이 첫 번째 불 불렀어. 나 안 불러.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웃겨?
야, 울어 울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다시 다시.
생일 축하합니다.
자, 나 기도 한번 하고.
네.
네.
부른다.
응.
이렇게 치즈 크러스트가 있어요.
음. 뭐 스트링 치즈 같다.
음, 음.
음, 맛있다.
윤지곤지 엥. 지금 해장을 하러 순댓국집에 가고 있습니다. 어제 아주 신나게 놀았어요. 불태웠습니다. 어제 엠브이피 김지선.
Twerking.
Twerking. 후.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
오십시오.
Yes.
어서 오야.
남항진.
어. 아, 마팅 해봤잖아. 삼각대 어디 거니?
콜라 하나 더 달라고.
혹시 삼각대 알 수 있을까요?
아, 삼각대? 이거 쿠팡이에요. 얘 좋긴 해. 옥수수 생 동동주 맛이다. 그니까.
이렇게?
마셔. 마셔, 마셔. 야, 너네 둘 다 오늘 되게 뽀얗다.
왜?
어뮤즈 때문인가?
어, 맞아. 어뮤즈 했잖아.
이거 피부 표현이 너랑 엄청 잘 맞는데?
그래? 어떡해.
<laughs> 어떡해. 김유미 때문이잖아.
어뮤즈.
<laughs>
몽팡 못하는
맛있어.
음, 이것도 넣는 거 아니야? 맞아. 이렇게 찍으면 나중에 빨리 감기.
이거? 아, 컵편집.
편집? 편집?
응. 순두부 젤라또 왔습니다. 우와, 예쁘다.
얘들아, 젤라또 세 개 결제할게 일단.
아, 맛이 다른 거야?
응.
우와. 딸기, 자색 고구마, 얘가 뭐야? 순두부?
어, 순두부.
순두부. 아, 먹자, 빨리 먹자.
음.
이거 녹는다.
빨리 먹어봐. 좋아요. 아, 딸기는 실패할 수가 없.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이런 맛이구나.
콩국수 같다. 응, 그지?
같다랑 같지 않아라. <laughs> 그치?
<laughs> 가자.
가자.
맛있다, 이거. 얼토당토라 그랬나?
애시당초. 애시당초.
얼토당토 아니고 애시당초 왔습니다. 이야. <laughs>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그런 듯해.
귀여워.
그때는 아직 네가 아름다운 걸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 우, 너의 향기가 바람에 실려오네. 우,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아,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나.